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유다서 제1장 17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다서는 한 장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유다서 제 17절부터 25절까지고요. 지금 읽는 것은 17절, 18절, 19절 세 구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세 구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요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아멘. 네, 유다서는 요한 1, 2, 3서에서 또 계속 다루었던 영은 거룩하고 육은 타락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런 타락한 육체로 오셨을 리가 없다. 때로는 영은 구원받고 육은 심판받는다. 그러니 어차피 심판받을 육체에 놀면서 육체를 놀려서 뭐하냐, 열심히 놀자, 즐기자. 그래서 잘못된 이단이 무서운 것입니다. 잘못된 것을 믿으면 잘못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만큼 초대교회 당시에 영지주의 이단이 극심하게 활동을 했다는 것이고요. 성도들이 많은 영향을 받았다는 증거일 것입니다. 11절부터 다시 한번 보시면요. 11절부터가 영지주의 이단들에 대한 강력한 저주의 선포입니다. 가인, 발람, 고라 이 세 명의 구약 인물들을 거짓 교사들과 비교하고 있죠. 가인은 자신의 제사는 안 받아주시고 동생 아벨의 제사를 받아주신 그 하나님에 대한 질투로 동생을 죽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반역이죠. 하나님이 왜 내 제사는 안 받으시고 동생 제사만 받아요? 그러고는 동생을 이거는 동생을 죽인 살인의 문제도 있지만 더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에 대한 반역인 거죠. 사실은 그 받고 안 받고는 하나님의 문제잖아요. 하나님이 결정하실 문제예요. 그런데 그거를 왜 나는 안 받아줘요? 하고 그냥 하나님에 대한, 사실은 하나님에 대한 반역인 거죠. 발람은요, 민수기 22장 이하에 보시면 자기가 탄 나귀가 사람의 말을 하면서까지 경고했어요. 이게 나귀가 이게 좁은 그 골목을 가면서 이 발람의 발을 막 문지르잖아요. 그 벽에다가. 왜 문질렀나 보면 이 나귀가 하나님의 사자가 앞에 서 있는 걸 봐요. 그게 무서운 거죠. 나귀가 하나님의 사자가 저 앞에 칼을 들고 서 있는 걸 보니까 나귀가 무서운 거예요. 그걸 통해서 보여주는 거는 나귀도 보는 그 하나님의 사자를 이 발람이 눈이 어두워서 못 본다는 그거를 지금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막 발람이 나귀를 치니까 왜 나를 칩니까? 내가 지금까지 한 번이라도 당신을 거역한 적이 있습니까? 그렇게 해도 경고하는데도 발람은 눈이 어두워서 못 봐요. 결국 발람이 경제적 이득을 얻으려고 이스라엘을 저주했고 이것 역시 하나님의 축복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권에 대한 반역인 거죠. 그 다음에 고라는요, 모세와 아론의 지도력에 대한 반역, 이것 역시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에 대한 반역입니다. 거짓 교사들은 가인, 발람, 고라처럼 하나님의 질서에 대한 반역, 창조주에 대한 반역을 말하는 거죠. 신천지도 마찬가지예요. 신천지가 무서운 것 중에, 이게 잘못된 것 중에 하나는 자기가 그 메시아라고 그러잖아요. 다른 거 볼 것이 없어요. 그렇게 주장하는 것 자체가 벌써 하나님을 반역하는 거니까. 자기가 피조물인데 피조물인 자기가 창조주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니까요. 그거 자체가 잘못된 거죠. 다른 게 볼 게 없어요. 저 하나님 교회도 마찬가지잖아요. 자기는 피조물인데 자기가 어머니 하나님이래. 그거 자체가 잘못된 거라니까요. 다른 거 볼 게 없습니다. 통일교도 마찬가지잖아요. 피가름을 해갖고 뭐 어쩌고저쩌고. 웃기는 거죠, 사실은. 다른 게 볼 게 없어요. 그러니까 신천지 자랑하는 거 봐보세요. 뭐 우리 10만 명이 졸업했다, 뭐 10만 명이 무슨 수료했다. 아니 그런 거 볼 게 없어요. 아 10만 명이 뭐 없고 100만 명이면 돼. 아니 개미가 1000만 마리 뭐 어떻고 10,000마리면 수억 마리면 뭐예요? 다 개미지 그거는. 엉뚱한 거를 주장하면서 문제는 그런 엉뚱한 거를 믿으면 엉뚱하게 행동하게 돼요. 그러니까 잘못 믿으면요, 잘못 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잘 믿으셔야 돼요. 바르게 믿으셔야 됩니다. 오늘도 이제 그거를 또 얘기합니다. 12절에서는요, 12절에서 이미지는 일련의 비유로 바꿔서 교회 내에서 이 거짓 교사들의 파괴적이고 위험한 존재를 상상하고 생생하게 묘사합니다. 예찬의 암초. 암초라는 거는 바다, 배가 가다가 보이지 않는 그 배를 가다가 밑에 바위가 푹 솟아나가지고 그 배를 파괴하는 거잖아요. 이 잘못된 이단들이 그렇다는 게 애찬의 암초다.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다. 바람에 불려가는 물없는 구름이다. 죽고 또 죽어 뿌리 뽑힌 열매 없는 가을 나무다. 13절에 자기 수치의 거품을 뿜는 바다의 거친 물결이다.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흑암으로 돌아가 유리하는 별, 별똥별을 의미합니다. 별똥별을 되게 좋아 보이잖아요. 하늘에서 휘우 하고 떨어지니까 야 멋지다 별똥별 이렇게 하지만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별의 원래 사명은요, 제자리를 지키고 있어야 돼요. 제자리 지켜서 반짝반짝 빛나면서 항해자들에게 아 여기가 북극이야, 너희가 가는 곳은 이쪽이야 라고 가르쳐 줘야 되잖아요. 그 제자리에 가만히 있으면서 제자리에서 불을 반짝반짝 하면서 항해자들에게 또는 여행자들에게 길을 가르쳐 줘야 되는데 그 사명을 안 하고 떨어졌으니까 이거는 망한 거죠. 사실은 그 망한 거예요. 그거는 별은 생명을 다 한 거죠. 그 유리하는 별이라 이런 얘기는 그 별똥별을 의미하는 겁니다. 생명을 다한 별, 망한 별. 14절 15절에 이 사람들에 대한 에녹이 예언했는데 불경건한 자의 정죄를 말하는 것이죠. 16절에 거짓 교사들의 특징입니다. 원망하는 자, 불만을 토하는 자, 그 정욕대로 행하는 자, 그 입으로 자랑을 말하는 자, 이익을 위하여 아첨하는 자, 이런 자들이 거짓 교사라는 거예요. 이런 자들이 거짓 교사, 이런 거짓 교사들, 영지주의 이단들이니까 주의하라는 거죠. 이런 자들을. 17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하면서 이제 성도들을 향해서 따뜻한 훈계와 격려를 주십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미리 말한 것을 기억하래요. 18절에 미리 경고한 내용입니다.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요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라. 정욕대로 행하고 조롱하고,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고 육에 속한 자이고 성령이 없는 자다. 이 사람들 주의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성도들이 어떻게 해야 되냐? 20절에 보세요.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목사님이 선생님이 우리의 믿음을 세워주는 거 아닙니다. 목사나 선생님은요, 바른 가르침을 줄 수 있지만 결국 그 가르침을 받아 자신의 믿음을 세워가는 것은 자신이 결단하고 자신이 자신의 믿음을 세워가는 것이에요. 그 과정에서 좋은 목사나 선생을 만나는 것은 축복이죠. 그 다음에 성령으로 기도하며, 성령으로 기도하라는 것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기도하라는 거예요. 성령이 기도하게 하시는 것을 기도하라는 겁니다. 내가 기도하고 싶은 것만 기도하고 끝내지 말고 성령께서 기도하게 하시는 것을 기도하라, 이런 의미예요. 그래야 기도의 응답이 확실해지고 빨라집니다. 새벽에 오시는 분들에게 한 가지 이제 조언해 드리면, 새벽에 말씀 듣고 기도할 때 있잖아요. 그날 말씀한 거를 가지고 기도하시는 게 좋아요. 새벽 기도는 그날 말씀한 걸 가지고 기도하라고요. <laughs> 근데 대부분 저도 새벽에 기도해봤지만 새벽에 올 때는 비몽사몽거잖아요. 의무감으로 비몽사몽간에 와. 그래서 설교를 들을 때도 비몽사몽 설교를 들어. 그리고 이제 정작 기도할 때쯤 정신을 <laughs> 차려가지고 내가 오늘 기도할 걸 기도하고 간다고요. 사실은 그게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제일 좋은 거는 집에서 정신 차리고 나오면서 정신을 깨끗하게 완전히 이제 정신 차리고 설교를 들을 때 설교를 잘 듣고, 우리 교회는 기껏해야 10분 하잖아요. 10분, 13분 이렇게 하는데 설교할 때 설교를 잘 듣고 그 다음에 기도할 때는 오늘 설교한 내용을 가지고 기도하세요. 오늘 그 하나님 말씀하신 거니까 그 하나님 말씀하신 걸 갖고 기도해요. 그걸 가지고 충분히 기도하고, 그리고 시간이 되거든 자기 개인 기도. 오늘 주신 말씀의 은혜들이 있어서 이거를 많이 기도하다가 정작 내 기도를 못했어. 그러면 하나님 아시지요. 그리고 끝내도 돼요. 제일 좋은 거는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세요. 말씀을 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설교를 잘 들어야 되죠. 걸어오면서 정신을 차리고 오셔야 돼요. 예. 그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21절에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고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20절에서도 자신을 세우라. 21절에서도 자신을 지키라. 목사나 선생님들은요, 그저 약간의 안내를 해줄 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의 믿음을 세워가야 됩니다. 목사를 의지하면 안 됩니다. 선생을 의지하면 안 돼요. 자기의 믿음은 자기가 세워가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가면 저와 여러분이 곧 하나님 앞에 갈 거잖아요. 얼마 안 남았어요. 곧 하나님 앞에 가면 너는 어떻게 네 믿음 생활했냐? 그러면 아, 우리 목사님이 이렇게 하라고 그러던데요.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했는데요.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했는데요. 제가 배운 선생님이 이렇게 하라고 그러던데요. 그러면 하나님이 한마디 하시고, 성경에는 어떻게 기록돼 있냐? 나는 너한테 어떻게 말했냐? 아, 난 성경은 잘 모르고요. 그냥 목사님 말씀만 열심히 따랐는데요. 목사가 선생이냐? 아, 목사가 하나님이냐? 이렇게 물으실 거예요. 뻔합니다. 그렇게 물읍니다. 반드시. 그래서 여러분, 목사도 의지하지 마시고요. 선생도 의지하지 마시고 성경만 의지하세요. 성경대로 살아야 됩니다. 성경대로 신앙생활을 해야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거예요.
그러면서도요, 같은 믿음의 형제와 자매를 도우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22절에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23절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어떤 자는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더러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거짓 교사들이 육체가 악하다고 하면서 오히려 악한 육체가 저지르는 죄를 방종하는 모습이 있는데 그것을 주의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을 긍휼히 여기래요. 불에서 끌어내래요. 구원하랍니다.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말씀합니다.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는 거죠. 이것이 성도들의 바른 태도예요. 이것이 로마서 15장에서도 동일한 말씀을 지난 주일에 로마서 15장을 봤는데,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뻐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라 세우라 할지니라. 같은 교회를 다니면서 같은 목사님께 가르침을 받고 같은 부모님, 한 부모님을 둔 형제 자매여도 믿음의 강도는 다 다릅니다. 다 달라요. 똑같이 배우고 있는데도 그거를 받아들이는 그 농도가 다 달라요. 그런 형제와 자매를 보거든 같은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그 약점을 담당해 주래요. 그것이 사랑이죠. 그 사랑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먼저 주셨고 나에게 주신 사랑을 이제 형제와 자매에게도 흘러가게 하라 말씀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단적 사상을 어떻게 경계하고 계십니까? 이단적 사상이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공동체에 가만히 들어오는 것을 어떻게 차단하고 계십니까? 교회는 이단적 사상을 단호하게 차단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도들이 이단적 사상에 노출되면 얼마나 빠르게 오염이 되는지 순식간에 교회가 쑥대밭이 돼버려요. 그러므로 이단적 사상이 교회에 들어오거든 머뭇거리지 말고 잘라내고 정리해야 합니다. 그래야 다른 성도들이 피해를 입지 않아요. 그러나 이런 이단에 빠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돌이킬 수 있도록 기회를 줘야 하고요, 긍휼히 여김이 있어야 합니다. 이단적 사상에 대해서는 단호하지만 그러나 사람에 대해서는 긍휼함을 가지는, 그리하여 자신과 공동체를 잘 지켜나가는, 잘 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요한 1, 2, 3, 4부터 유다서까지, 그리고 지금까지도 이단적 사상들, 이단적 행태들이 얼마나 많은지 늘 우리 자신을 지켜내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참 신앙의 사람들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그저 나의 기도만 하나님께 던지고 가는 새벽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심령에 새기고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할 수 있는 새벽의 신앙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계속.